그러니까 참 황, 베놈티비의 황베놈티비입니다. 자, <laughs> 오늘 소개할 거는 딱히 없고요. 제 반려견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제 손을 물고 있는 게 제 반려견 푸들 초롱입니다. 자, 보시면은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. 자, 지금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데 보시면 어떻게 보시면 되게 검은데 지금 불을 안 켜가지고 어 멀리서 지금 실제로 보면 진짜 안 검하거든요. 갈색이에요. 네. 자, 초롱인데 <coughs> 지금 얘가 저한테 스토킹을 걸고 있습니다. 지금 저한테 뭘 하고 있어요. 보실까요? 보실까요? 지금 제 밑에 있는 게 제 팔이거든요? 지금 제 팔 갖고 뭘 하는데, 저, 초롱이 눈이 잘 안 띄네. 어휴, 씨. 야, 야, 야. <laughs> 움직이지 좀 마라. 자, 저기 초롱이의 모습입니다. 갈색이죠? 예쁘죠? 자, 여러분들 반려견은 어떤가요? 저한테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 빠이빠이. 초롱이 빠이빠이 해. 빠이빠이. 해, 빨리. 여기 봐.